내가 보험을 꼭 들어야 되는지는 내가 치아가 너무 부실해, 안 좋아, 구강검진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내 입안 상황을 알고 그래야 돈을 아낀다니까. 그게 꿀팁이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치아리더의 김현종입니다. 다들 어, 궁금해하시는 게 요새 요새 티바 틀면 나오죠. 홈쇼핑 치아보험. 이 치아보험에 대해서 사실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자, 오늘은 이 치아리더에서 치아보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급여, 비급여 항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어, 그쵸. 이게 보험, 비보험 사실 이게 되게 많이 헷갈리긴 해요. 그런데 최근에는 그러니까 보험으로 혜택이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어, 우리가 가장 크게 보험이 안 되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것 중에 이제 인레이라는 거, 그러니까 충치가 생겼을 때 사실은 보험으로 되는 재료들이 사실 좀 약한 재료들이 보험으로 돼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험이 안 되는 재료들로 하는 거, 본을 떠서 충치를 안쪽을 단단한 재료로 막는 거, 이거 인레이라는 거 안 되고요. 크라운 씌우는 거. 임플란트도 육십오 세 이상은 두 개까지는 보험이 돼요. 근데 육십오 세 미만 분들은 이게 안 돼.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틀니라고 하죠. 부분 의치나 그 다음에 전체 의치라고 얘기를 하는데 치아가 없는 경우에 의치, 이것도 보험이 안 돼요. 그런 거 외에도 뭐 양악수술 아니면 뭐 턱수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보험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비보험이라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커버해주는 그런 것들이 이제 사보험으로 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걸 알고 약간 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마 그러면 우리가 혜택에 좀 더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가장 많이 요새 최근에 받는 질문 중에요, 어떤 보험 들어야 돼요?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요. 그 다음에 치과보험 정말 도움이 돼요? 이런 질문도 많이 받고요. 이런 치과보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듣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하고 있는 거는 사보험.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보험에선 우리가 나라에서 하는 어, 건강보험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험으로 치료받는 게 있고요. 치과 중에는 이런 또 보험이 안 되는 또 비보험 진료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커버해주는 사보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이 건강보험 말고 이 나라에서 해주는 거 말고 우리가 이런 비-, 보험이 안 되는 진료에서 그런 걸 해주는 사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보험이란 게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로또라는 게 있을 거예요. 사실은 이 로또의 당첨 확률은 우리가 기대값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오십 퍼센트래요. 그리고 보험은 얼마일까요? 몇 프로일까요? 옛날에 이걸 조사했더니 우리가 보험을 들었을 때 이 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은 십칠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가 백만 원짜리 보험을 들으면 우리가 그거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은 한 이십만 원 정도라고 해요. 보험을 백만 원치 사면 우리가 기대값이 오십만 원. 자, 그럼 뭐 해야 돼? 보험 들어야 돼? 복권 사야 돼? 복권 사야지. 근데 왜 보험을 왜 들어? 그래, 그렇지만 우리가 무슨 문제가 있을 때는 백 퍼센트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보험을 드는 건데, 내가 보험을 꼭 들어야 되는지는 내가 치아가 너무 부실해. 안 좋아. 이미 안 좋고 뭔가 잇몸도 시리고 치아도 이미 그런 경험들이 있어. 이러면 어떻게? 치과 가서 검진하고 보험 들어. 그럼 혜택을 받지.
원장님도 치아보험 드셨어요?
아, 저는 치아보험 없지. 원장님들끼리 서로 <laughs> 치료를 잘해줘. 사실 얼마 전에도 우리 원장님 한 분이 임플란트를 하고 오셨는데, 이분 근데 우리 선생님들한테 카드만 주고 갔어. 결제를 안 하더라고. 그래서 우리끼리는 좀 서로 약간 잘 치료해주기 때문에 사실은, 어, 사보험은 조금, 음, 뒤로 미뤄도 되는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아까 얘기한 대로 내가 안 좋으면 난 들 거야. 혜택 받아야지.
그럼 사보험에 가입을 해야 한다고 하면은 좀 치과 의사가 봤을 때 좀 추천하는 치아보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제가 사실은, 어, 이런 질문 되게 <laughs> 많이 받는데 어떤 특정 보험을 추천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느 사보험은요, 임플란트를 굉장히 혜택을 많이 해놓은 게 있어요. 어떤 것들은 또 크라운이나 어떤 충치치료에 좀 더 강한 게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 구강 내 사-, 구강의 상황에 따라서 진단받고 내가 상황이 어떤지에 따라서 좀 더 혜택이 많은 쪽으로 가입해야죠. 하고 같이 나 임플란트 할 예정이 없어. 근데 임플란트 보장이 많이 되는 보험을 들어? 의미가 없잖아. 내가 충치가 많이 생겨? 그럼 충치가 많이 생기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해주는 보험을 들고, 내가 치아가 잇몸이 약해? 그러면 임플란트를 보장을 많이 해주는 보험을 들어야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내 입안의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검사를 받고 좀 해보는 게 어떨까? 라고 저는 생각해요.
치과보험 선택할 때 꿀팁이나 주의사항.
아, 치과보험이 우리가 많이 해준다. 홈쇼핑도 그러잖아. 우리가 오늘 문 닫아. 이거 끝나. 이제 오늘 마지막이야. 그런데 어, 절대 그러지 않아요. 보험은 계속 나와요. 계속 또 새로운 제품, 새로운 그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 당장 서둘러서 드는 게 아니라 적어도 구강검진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내 입안 상황을 알고 그래야 돈을 아낀다니까. 그게 꿀팁이라고요. 아니 치과도 안 가는데 내가 그냥 좀 이 닦다 보니까 어, 내가 안 좋아, 나 치과보험 들어와야 돼, 이렇게 하면 이제는 그런 부적절한 거죠. 그러니까 조금 검사 먼저 하고 드는 게 꿀팁이에요. 네.
보험사들이 공통적으로 보장하지 않는 항목이 뭐예요?
어, 보험회사에서 이게 치아가 뺐는데도 그래서 치아가 없었어. 그래서 보험이 들었는데도 해준다라고 그 보험 설계사나 뭐 이런 분들이 얘기하나 봐요. 근데 그러고 와서 저희한테 어 이거 이 있다고 얘기해 주세요. 뭐 진단서 써주세요. 아니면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진단서를 그냥 써드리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뭐냐면 보험회사에서 저희한테 그 자료를 요구해요.
저희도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뭐 그거를 한다고 그래서 요새는 큰일 나요. 그게 옛날에는 뭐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새는 그런 것들이 또 굉장히 어 문제가 돼서 이미 그렇게 받은 분들이 앞에서 되게 사실은 문제가 됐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걸 받을 수가 없어요. 자, 오늘 사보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궁금하신 거 어떻게 많이 풀리셨나요? 어, 뭐 또 밑에 궁금하신 거 질문 주시면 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아리더의 김현종이었습니다.